이제 오전에 예초기로 콩밭에 물 한번 베고 보니까 콩이 한 이, 삼 일 있다가 원순치기 하려 그랬더니 많이 저쪽에는 많이 큰 데가 있어가 보이. 오늘 오후에 그 예초기로 원순을 한번 칠 겁니다. 원순 치는 거는 처음에 잎이 나고 싹이 날 때 그 잎 빼고 다섯 마디를 놔두고, 그러니까 요 정도를 놔두고 쳐버릴 겁니다. 와, 이마이 치나 싶을 정도로 많이 쳐버릴 겁니다. 치면은 대궁이 밑에 대궁이 굵어지고 옆에 것도 가지가 다섯 마디가 굵은 가지가 나오면서 그 콩이 많이 달립니다. 그냥 놔두면은 쭉 올라가고 막 이만큼 키가 커버리는데, 그래 되면은 이 줄기하고 잎이 무성한데 실제로 콩은 띄엄띄엄 달리고 또 비 오고 하면은 거의 넘어집니다. 넘어지면은 넘어진 쪽에 밑에는 깔리가 이파리 같은 거 다 썩어가고 집 무르고 그래 뭐 나무가 안 됩니다. 그래 콩 같은 경우는 한 다섯 마디 놔두고 대원콩은 치고, 팥 같은 경우는 우리 좀 했지만은 그 순치기를 하나 안 하나 수확량은 비슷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